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이것만은 꼭 쓰자 KT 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까지 KT가 마감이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들 KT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죠? 그래서 조금 지난 과거의 어떤 키워드들과 그리고 어떤 것을 썼으면 좋겠는지에 조금 착안을 하고 포인트를 잡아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2020년 KT 대졸 채용 인턴인데요. 여기서 채용 공고문은 우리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채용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실수록 자소서 쓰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공부를 많이 하기보다는 내가 여기에 채용 분야에 어디를 포인트를 가지고 쓸 것인가, 이걸 여러분들이 먼저 고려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채용 공고에 있어서 자, 이 키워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개인 컨텐츠가 있어요. 자, 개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이 개인 컨텐츠를 먼저 나열을 합니다. 저 이거 있고요, 이거 있고요, 이거 있어요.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저는 A라는 경험이 있고 B라는 경험이 있고 C라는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표현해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상대방 입장은 일단은 급해요. 자, 우리는 이런 사람 뽑고 싶습니다. 가령 우리는 매장 발굴을 잘하는 사람을 뽑고 싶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학부 때 교생 실습 때 많은 친구들하고 협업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쓰는 친구가 있고요. 자, 저는 학교 동아리 학회 때 조사하고 연구한 경험이 있습니다. 등등 식으로 여러분들은 일단 씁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매장을 이 친구 잘 발굴하겠네 하면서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할까요? 그러진 않겠죠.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경험을 딱 보는 즉시 상대방이 바로 직관적으로 매장이라는 글자를 볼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이게 여러분들이 상대방들이 원하는 자소서를 쓰는 첫 번째 지름길이라는 겁니다. 내 자소서를 먼저 보여드리고 싶다 이렇게 해서 저한테도 많이 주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심장이 안 좋아서 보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걸 왜 썼을까? 지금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지? 라는 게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피드백 의견일 거예요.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우리가 일반 생활에서도 막 얘기가 많은 too much talker들이 얘기할 때 우리가 뭐라고 해요? 결론은 뭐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 많이 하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자소서 썼을 때 잘 채워요. 그리고 글 솜씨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그래, 그래서 지금 뭘 얘기하는 거지? 너 매장 얘기하려는 거야? 아니면 유통 채널을 네가 좀 관리를 해본 적이 있어서 유통 채널이 많은 KT에 뽑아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라는 겁니다. 즉 어떤 거다? 여기 앞에 채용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영역을 먼저 키워드로 자소서에 박아두고 쓰는 건 어떨까요? 예, 그런 노하우를 먼저 알려드리면서 이런 키워드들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질문을 던집니다. 민도쌤, 어떤 말인지는 조금 알 것 같은데요. 제가 유무선을 세일즈 해본 적은 없어요. 네, 맞습니다. 유무선 세일즈 해본 친구들 물론 많지 않습니다. 포인트를 어디로 잡아야 될까요? 그렇죠. 세일즈 자체로 여러분들이 잡아주는 게 마케팅 and sales 직무에서 직무 역량으로 드러낼 수 있는 포인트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유통 채널은요, 어떻게 됩니까? 물론 온라인 채널이 기본적으로 요즘에 제일 상종가, 상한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온라인이 없더라도 오프라인 채널, 기본적으로 오프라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매장, 백화점, 모든 것들이 이제 오프라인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살려고 했을 때 들어가는 곳, 곳, 곳마다 모든 것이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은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모든 곳에서 상품을 받던 기억이 있다. 그것들이 모두가 뭐가 된다? 온라인 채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페이스북은 될 수 있어요. 예, 그것도 하나의 채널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B2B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B2B 영어, B2B 너무 어려워요. Business to business라는 말은 모르는 멘티들이 없어요. 중요한 건 뭐다? 예, B2B 자체를 어떻게 써야 되지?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권을 분석해주는 역량을 보여줘라. 그리고 여기에 나오죠? 그렇죠. 지역 기반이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제가 매장을 대충 써놓은 이유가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내가 어느 지역에서, 그죠? 이 지역의 상권을 조금 잘 압니다 라는 식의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잡으셔도 상당히 좋겠습니다. 이게 마케팅 세일즈에서는 기본이 되겠고요. 자, 네트워크와 IT 쪽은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당연히 전공 관련된 이 키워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떠한 네트워크냐? 그런데 여기서 기술이 있죠. 그러니까 기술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이 네트워크가 여러분들이 설비를 구축함에 있어서 어디 관련된 네트워크인지, 이 말이 뭐냐? 자, 여기 다 네트워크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위에 그림들이 보이죠? 그죠?
이게 네트워크예요. 그런데 저 네트워크 연구해봤습니다. 네트워크 신호 받아서 신호 주고 또 신호 받고 또 신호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과값이 좋았고요. 오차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라고 쓰는 친구들 많습니다. 자, 이게 KT 자소서일까요? LG U 플러스 자소서일까요? 그렇죠. 중요한 것은 목적성이 없는 거예요. 나 네트워크 설비 해봤어요. 소프트웨어 개발해봤어요. 클라우드 플랫폼 시스템 이 소프트웨어 관련된 개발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친구들이 많지만은 중요한 점은 자, 어디 관련해서 너가 네트워크 설비를 구축하든지 관리를 해봤든지, 자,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다면 이게 활용도가 어디에 있는지, 즉 여러분들은 여기 관련돼서는 이 활용성을, 그죠? 어떤 분야에, 죄송합니다. 자꾸 팝업이 떠서 죄송해요. 어떠한 분야의 활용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 요 정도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근무 지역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지역성 그리고 그 상권에 대한 이해도를 보여주는 게 우리 마케팅 세일즈 쪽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현장감입니다. 요걸 먼저 뽑아놓지 않고 글 쓴 친구들은요, 자소서에서 큰 메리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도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스펙으로는 합격할 수 있을지언정 자소서는 반영률이 높지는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문항들은 빨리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항입니다. KT 및 KT도 좀 드러내달라. 그죠? LG U 플러스 말고 SK텔레콤 말고 우리 KT야. 그리고 해당 직무에 지원한 동기와 입사 후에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어떤 노력, 입사 후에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우선 짜본다면 이렇게 우선 짜고요. 이렇게 구성을 할 때 요 정도 하시고 마지막은 요 정도로 간단히 조금만 할 거예요. 즉 구분을 한 데 있어서 이렇게 여기서는 한 20% 정도만 가볍게 하시고 마지막은 한 줄 정도는 10%라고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이 70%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그럼 여기서는 역량이 들어가야 하는 게 당연하겠고요. 자, 여기서는 분석, 기업 이야기를 조금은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죠? 기업과 직무 이야기를 키워드를 먼저 좀 보여주고요. 마지막에는 내가 지원하는 직무에서 어떠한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지를 위를 summarizing 해주면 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그리고 두 번째 문항으로 넘어갈게요. 해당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핵심 역량이 뭐라고 생각하느냐? 예, 핵심 역량 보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크게 어려운 점 없이 이렇게 one point 잡고요.
이렇게 하나 긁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여주실 때 제가 생각하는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그죠? 단순히 소통으로는 쓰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단어들로 먼저 도입을 한다면 두괄식을 버리는 거예요. 변별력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기만의 킬링 포인트를 어디서 가져온다? 그렇죠. 앞에 제가 킬링 포인트들 말씀드렸죠. 그렇죠. 지금 뽑고자 하는 데가 이런데 전 소통을 잘합니다. 핵심 역량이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면 매력 포인트가 좀 떨어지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음 문항입니다. 3년 내 가장 어려웠던 도전은 무엇인가요? 무엇을 배웠는지, 이거는 뒷부분에 쓰니까 크게 잘 안 볼 가능성이 있고요. 3년 내 가장 어려웠던 도전이 무엇이었나? 이 3년 내라고 보여준 이유는요, 신뢰도를 상당히 높이고 싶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과거 얘기는 너의 뻥튀기 자소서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3년 이내, 즉 우리 실무지향적인 내용을 좀 써주라, 이 얘기가 함축적으로 드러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역시 위에 문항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웠던 도전 자체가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핵심 역량을 보여달라는 거고요. 이 핵심 역량을 보여달라는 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역량을 먼저 보여달라라는 겁니다. 위에도 당연히 이렇게 키워드를 먼저 설정하고 쓰세요. 자, 마지막 문항입니다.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공동의 목표 달성이에요. 또 이거 나오면 문제 버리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이 버리는 문항 중에 하나인데, 왜냐, 쓰기 편하거든요. 그냥 우리 소통하고 으쌰 으쌰 했더니 공동으로 뭔가 공동 집단 단체가 잘 굴러갔다라는 얘기를 스토리로 그냥 보여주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보여주는 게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친구들도 즉석에서 그런 건 다 쓸 수 있겠죠. 조금 제가 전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킬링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세게 발언을 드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요 정도로 하시고 여기도 당연히 해시태그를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제가 1, 2, 3번은 좀 빨리 풀 수 있으니까 4번을 먼저 조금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데 왜 어려워하느냐? 이 협업 때문에 그래요. 협업. 협업을 쓰실 때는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혼자 하기 힘든 일이에요. 모든 회사의 업무는 혼자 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이 해야 돼요. 같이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그들이 보고 싶은 게 뭘까 이거예요. 보고 싶은 것은 다양한 자원의 활용을 보고 싶은 거예요. 다양한 자원의 활용을 보고 싶은 겁니다.
즉 이를 통해서 이제 타인의 협력을 최대한으로 이끌어내고 팀워크를 발휘한 경험을 보고 싶은 거거든요. 이미 제가 한 내용은 쓰실 필요가 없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서 보여주어야 될 거는 뭐냐? 자, 여기서 구성원들, 다양한 관계들이죠. 그러니까 사람 간의 관계를 한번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즉 여기서 내가 구성원들을 보여주는 거죠. 어떤 관계? 단순히 직장 동료였다면 어떤 특징이 있는 사람들과 일을 했는지, 그죠? 어떤 사람들과 같이 함께 일을 했는지 보여주는 거고요. 두 번째, 이 자원 측면에서 위에는 그러니까 인적 자원 측면인 거죠. 자, 밑에는 일반 자원 측면에서 내가 어떠한 전문성이 있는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했는지, 교수님도 사실 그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어떠한 자료들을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을 먼저 세팅을 해 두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을 먼저 보여주고 들어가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가 기본 자료예요. 기본. 이거는 문과 이공계를 떠나서 기본적인 거예요. 인적 네트워크와 material이라는 이 자료 네트워크 부분에 대해서 써주는 거고요. 우리 세일즈 마케팅 전국적으로 여러분들 세일즈 마케팅 하시는 분들과 네트워크 구축도 전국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역성이라고 했습니다. 지역에서 어떠한 장소 인프라가, 그리고 여기에서 비용적인 측면들이 어떤 게 고려할 사항이었는지를 이 상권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자원들을 활용하고 고려했어야 됐는지를 드러내준다면, 그죠? 여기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협업을 라고 한다면 다양한 자원을 활용했고요. 자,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이 글 쓸 때 다양한 자원을 활용한 경험이 있고요. 자, 이 경험을 당연히 어떤 경험인지 써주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쓸 데가 없네요. 당황스럽네요. 자, 두 번째는 본인의 이제 무엇을 했는지 what to do 역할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그것을 어떻게 이끌어 가지고자 협조를 이끌어냈는지 협조 이끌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정도로 써주시면 충분히 좋은 자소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역으로 올라가겠습니다. 3년 내 가장 어려웠던 도전이 결국에는 핵심 역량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써야 돼요. 먼저 제가 힌트를 드린 것처럼 채용 공고 수행 업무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업무를 선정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유통 채널 중에서 땡땡 채널을 관리한 경험이 있는데 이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도전은 이런 채널을 관리한 경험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의 경험을 채널에 맞춰준 거예요. 또는 저는 어떤 설비 네트워크를 구축했던, 가 아니고 네트워크를 구축한 경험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개인 콘텐츠에서 누구와 함께 들어갔어요? 그렇죠. 수행 업무. 여기서 수행 업무와 함께 콜라보로 들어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수행 업무에다가요. 업무에다가 여러분들의 개인 컨텐츠를 콜라보 해 주시라고요. 개인 컨텐츠를 콜라보 해 준 거를 써 주시고 그 이후에는 당연히 이제 what to do, 아, 이게 1번이고 여기가 2번, 3번. What to do, 내가 한 역할, 핵심 내용, 그리고 how to do를 구성해 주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행 업무 개인 컨텐츠를 먼저 여기다가 보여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게 두 가지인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도 두 가지인 거예요. 이렇게 보여주신 다음에 예, what to do, how to do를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으로 넘어갈게요. 지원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핵심 역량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예, 동일한 문장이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정말 편하게 가려고 조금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했죠. 동일한 패턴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해요. 멘토님, 동일한 경험을 써도 되나요? 법적으로 금지된 건 없습니다. 문제는 2번과 3번이 다른 경험이 있어야지 뽑힐 확률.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뭘 좋아할지는 모르지 않습니까? 내가 많이 보여주는 게 좋은데 2번과 3번이 다르다는 건 두 번의 기회를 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봐야 되냐? 똑같은 경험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면 두 개가 분명히 채널을 분리하든지 sales point를 분리하든지 아니면 네트워크라면 이게 활용되는 분야, 그러니까 이게 모바일 분야의 네트워크다, 아니면 공장 설비에 들어가는 네트워크다, smart factory에 들어가는 네트워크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분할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채널 분리라든지, 그죠? 그래서 3번과 달리 채널을 분리해서 쓰시든지 아니면 sales point를 분리하시든지 그 다음에 네트워크 활용 분야를 분리하시든지 이렇게 달리 컨셉으로 가는 게 상당히 훨씬 더 높은 확률의 자소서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앞에 나와 있던 수행 업무와 개인 컨텐츠의 콜라보를 여기도 꼭 좀 보여주자라는 게 포인트예요. 상당히 중요한 문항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개는 상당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1번 문항입니다. 1번은요, KT 얘기를 써줘야 되잖아요. 우선은 KT를 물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KT 얘기를 뭐 쓰지 이렇게 했을 때 전날이기 때문에 모르겠다 싶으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좀 골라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5G를 오늘 팝업 계속 뜨는 부분 죄송해요, 여러분들. 제가 좀 이거 좀 백업 시키든지 잘 해놓을게요. 자, 두 번째는 AI 쪽으로 쓰시던지요. 세 번째는 이제 블록체인. KT에서 발표한 내용을 쓰는 거지 뭐 제 머릿속에 얼마만큼의 이게 있겠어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다를 거 없어요. Connected car. 자, 다섯 번째 핀테크. 이게 이제 지금 은행들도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연계성이 있겠죠. 여섯 번째는 실감형 미디어. 이거는 구매하신 분도 있을 건데 저도 요즘에 좀 관심이 있는데, 예, 집돌이들은 <laughs> 관심이 있죠. 그 다음에 양자통신. 그 다음 8번 자율주행차. 예, 자율주행차는 게 지금 제 방 밖에서 지금 슈퍼카가 지나간 소리가 들렸습니다. 자, 요렇게 8가지 중에서 골라서 쓰시면 되고요. KT에 지원한 이유가 뭐냐? 관심 있는 분야를 이 중에서 8가지를 다 쓰기보다는 하나를 골라서 제가 자율주행차에 관심이 있습니다. 5G. 근데 너무 많이 쓰죠. 그래서 1번인 거예요. 그래서 좀 뒤에서 좀 썼으면 좋겠어요. 이건 그냥 제 단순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에 관심 있다 정도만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무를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KT 냄새는 좀 내야 되니까 자율주행 하나 선정했던 플러스 한 줄 정도만 간단히 보여주시고요. 거기에 관련해서 여기 직무 나오는 순간 아까 초록색으로 제가 쓰는 이유가 뭡니까? 그렇죠. 요 내용. 또 다른 콜라보가 수행 업무와 본인의 개인 컨텐츠의 콜라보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제가 KT 및 땡땡 직무에, 제가 KT 및 땡땡 직무에 지원한 이유는, 자, 자율주행차에 관심이 있고요. 자율주행차에 관심이 있고, 특히 자율주행차에 관심이 있고 어떠한 채널에서 이러한 것을 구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데 보세요. 맞지도 않아요. 자율주행차하고 채널하고 뭐가 관련되겠습니까? 결론은 포인트를 어디를 잡아야 되겠어요? 그렇죠? 뒤에서 본인이 세일즈 마케팅을 하고 싶다면 이 채널에서 어떻게 KT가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요. 아까 네트워크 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자율주행차나 다른 기술적인 부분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과 쪽인 세일즈 마케팅 쪽에 하시는 분들은요, 어떤 쪽이 더 낫겠습니까? 여러분들 B2C 관점에서 핀테크 분야, 그죠? 실감형 미디어 분야, Connected car, 실제로 AI 활용한 이런 부분들에서 자율주행, 뭐 저는 사실 이거를 쓸 수 있는 게 있어서 썼는데 지금 갑자기 생각하니까 우리 취준생들은 자율주행차 크게 관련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악플 방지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문과생들은 실감 미디어 요 정도, 그 다음에 connected car 요 정도에서 connected car도 사실 많이 없겠죠. AI 실제로 여러분들이 경험해 볼 수 있었던 거에 기반해서 가시는 게 좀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2번을 쓰실 때는 이렇게 쓰신 다음에 이제 콜라보로 들어가는 거예요. 수행 업무 관련하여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문장을 활용하고 싶으면요, 이 해당 직무의 전문가로 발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수행 업무를 전문성을 가지기 위해서 이런 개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요거는 문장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하시고, 그 다음에 뭡니까? What to do, how to do 형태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은요, 다시 한번 앞으로 와서 마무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앞선 단계에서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많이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그죠? 이렇게 채용 공고와 개인 컨텐츠. 이제 이 얘기 왜 한지 아시겠죠? 이거 3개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최소한 여기, 여기, 여기 3개로 그냥 끝내버리는 게 KT의 killing point가 아닐까요? 그리고 마지막은 여러분들 기본 정도로 가시는 분들이 많고요. 사실 이런 지역성에서 드러내면 좋겠지만은 합격자여서 그동안의 면목을 봤을 때 저기서 막 엄청나게 한 친구들은 한 10% 내외였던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이 1, 2, 3에서 세 가지 경험, 즉 여러분들의 수행 업무와 개인 컨텐츠의 콜라보로 killing point를 마지막에 꼭 좀 잡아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제가 공부방에, 자소서 민도쌤 공부방 카페가 있죠. 공부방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기업 분석 내용들 좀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 마지막에 한번 wrap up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KT 기운 팍팍 제가 기도하고 항상 여러분들의 기운을 위해서 노력하는 민도쌤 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